안녕하세요. 어, 전기자전거 판매하려고 합니다. 어, 배터리가 두 개예요. 레이윙 전기자전거고요. 자, 배터리가 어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배터리가 두 개예요. 두 개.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있고요. 어, 전기자전거는 아래에 있어요. 예, 직접 가서 봐요. 예. 이게 레이윙이에요. 자전거.
왜 그러는 거예요?
네?
왜 그래요?
아니, 자전거 팔려고. <laughs>
잘 타는 것 같은데.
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. 속도는 이십오 정도 나오고요. 원래 자전거 규정 속도가 이십오입니다. 아, 그리고 아, 어, 얼마에 팔려고 한다면은 일단 최하 오십만 원에 팔 거거든요. 물론 배터리 두 개 다 합해갖고 오십만 원에 팔 건데, 뭐 그 이상 높, 높게 부르시는 분이 있다면은 그분한테 팔 거고요. 그냥 빨리빨리 처분하려고요. 제가 그 전기 자전거만 있는 게 아니고요. 보시다시피 제가 전기 오토바이가 두 대가 있어요. 예, 여기, 여기 이렇게 한 대 있고요. 여기 한 대 있어요. 예, 두 대 이렇게 있거든요. 아, 하나는 모델명 이엠원, 예, 이게 이엠원이고요. 저거는 이엠원 에스. 예, 저게 좀 더 신형이. 오토바이가 장만하게 돼갖고 전기 자전거를 팔려고요. 전기 자전거 이거 어, 오십만 원에 팔 거예요. 작년에, 작년에 샀어요. 작년에. 작년 사월. 작년 사월에 샀으니까 아, 이거 배달용으로 해갖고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벌었어요. 물론 직장인하고 똑같이 음, 하루에 여덟 시간? 음, 그렇게 해갖고. 어, 배터리 한 개당, 어, 한 최장 네 시간? 네 시간까지 탈 수 있어요. 예. 예, 레이윙 모델이고요. 어, 이게 단점이 있다면은, 음, 이게 오르막길, 그러니까 산비탈 같은데 이게 올라가지 못해요. 주로 이게 평일, 아, 저기 평지에서만, 예, 저 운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높은 곳이 있거나 급박하게 내려가는 곳이 있으면은 이게 쉽, 쉽지 않거든요. 그리고 거의 배달을 너무 많이 하면은, 제가 배달을 하다 보니까 이 차 전기 자전거 배달하다 보니까 경험상 브레이크가 빨리 이게 먹통이 돼요. 아, 잠시만요. 음, 차가 와갖고 빨리 먹통이 돼갖고 한 일주일 단위로 자전거 가게에서 브레이크 예, 바꿔주고 그래요. 이 운행을 안 한 지가, 이게 전기 자전거로 운행을 안 한 지 한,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녹슬었어요. 예. 그렇게 됐고, 뭐 그냥 이거 통째로 다 드릴게요. 예. 어, 예, 이렇게 자물쇠도 있고요. 자물쇠 이게 바퀴 다 채우면은 도난 방지하기 위해서 바퀴 다 채우는 거. 예, 짐받이도 있고. 그리고 헬멧은 제가 쓰고 있는 헬멧 말고요. 예, 자전거 그 용 헬멧이 있어요. 그, 그거 드릴 거고요. 그렇게 해갖고 배터리 두 개. 오, 사실 이게 전기 자전거, 전기 오토바이 전부 다 이게 배터리 가격이에요. 배터리. 배터리가 가격이고 몸통은 별로 가격이 안 돼요. 예. 원래는 칠십만 원 생각했는데, 예, 안 팔려갖고, 아, 제가 뭐 어차피 인터넷에 한, 한 곳에 밖에 안, 마-, 안 올렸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. 예. 어찌됐건 이렇게 레이윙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아래에 이게 쇠가 마, 저 망가져 갖고 이게 새로 달았어요. 작년에, 작년 십이월 달에 달았거든요. 예. 원래는 검은색이었는데, 예, 예, 원래 정상으로는 요, 요거예요. 근데 이게 부러져 갖고 새로 바꾼 거예요. 저, 저 자전거 가게에서. 이게 되게 약하더라고요. 예. 어찌됐건 뭐 배달용으로도 괜찮아요. 예.
아, 단점은 그래요. 장점은 뭐 그냥 지속성이 좀 있다는 거. 예, 한 네 시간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다는 거고. 예, 그리고 배터리가 두 개니까. 사실 배터리 이거 대용량이 두 개예요. 배터리 대용량 두, 두 개고, 배터리가 새로 하나 샀는데 한 삼십구만 원 들었어요. 예, 삼십구만 원 들었는데, 예, 배터리 두 개 다 합해갖고 오십만 원에 판다고 하니까, 예, 아주 좋은 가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, 어, 한 칠십만 원까지 생각하고 있어요. 예, 칠십만 원에, 어, 사신다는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, 예, 팔려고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유튜브를 통한 제 방송은 제가 <laughs> 처음이라서, 어, 아까 동영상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 소리가 작아요. 작아서 혹시나 싶어서 제가 좀 더 저, 예, 집에서는 좀 잘 들릴 것 같아갖고 다시 제 말씀하시는데, 마, 마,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오십만 원에 레이윙 그 전기자전거 팔 거예요. 속도는 이십오, 네 시간, 음, 네 시간 정도 탈 수 있고요. 어, 이게 거래 방법은요, 개인정보 때문에, 어, 메일 주소로 삽니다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. 어, 메일 주소는 잠시만요. 메일 주소 예, 제 메일 주소는, 어, 씨, 안 보이네. 제이에이치씨브이케이 네이버 점 컴. 에이, 이건 이걸로는 안 보이네. 잠시만요. 음, 어디 뭐가 있으려나. 에이씨, 목소리가 작아갖고 제가 제, 에, 예, 이제 잘 보일 것 같아요. 이, 이거는 꽤 거꾸로 보이네요. 어, 어, 제이에이치씨브이케이 골뱅이 네이버 점 컴. 예, 네이버 점 컴, 제이에이치씨브이케이 골뱅이 네이버 점 컴. 여기 메일 주소로, 어, 산다고, 어, 메시지, 어, 사-, 산다고 메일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판매가 완료되면은 유튜브에 이게 동영상을 삭제하는 기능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어, 그게 없다면은 어떻게 이게 좀 감당이 안 되겠네요. 예, 산다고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많아진다면은 참 전화 받기도 곤란하고, 예. 삭제 기능이 부디 있어야 할 텐데, 어찌됐건 지금은 당장 그냥 돈이 필요해서 <laughs> 예, 여, 여기로 메일 주시면은 제가, 어, 연락처하고 어떤 판매하는 장소하고 그렇게 알려드릴게요. 어, 저희 판매하게 되면은 가급적이면은 사시는 분이 서울, 경기도, 인천 이 지역 내에 거주하시는 분이 사시면 좋겠어요. 그 이상 멀면은 안 돼요. 제가 서울 거주자거든요. 그러니까 음, 가급적이면 서울, 경기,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간간히 뭐 배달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오십만 원에 싸게 내놓은 거니까, 어, 사시면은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어찌됐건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래요. 예. 타 보시면은 그래도 뭐 한 달 그냥 하루에 여덟 시간씩 꾸준히 하면은 한 백오십만 원은 벌 거예요. 그러니까 하루에 오, 네, 오만 원씩 번다고 보시면 돼요. 하루에. 뭐 그 이상 번 적도 있어요. 제가 한 십오만 원까지 벌어봤어요. 십오만 원까지. 근데 힘들어요. 엄청 힘들어요. 하루 종일 뛰어야 돼요. 예. 네, 어찌됐건 이 주, 메일 주소로, 예, 산다고 저한테, 예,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